옛날 옛적에 행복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특별한 날마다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행복한 솥단지, 라는 마법의 솥이 있었습니다. 이 솥은 특별한 주문을 외우면 맛있는 음식을 무한히 만들어냈고 매년 열리는 행복축제에서 사람들은 이 솥에서 나온 음식을 나눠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규칙을 도입하려는 젊은 철학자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론이었고 그는 제레미 벤담의 공리주의 이론을 연구하는 학자로서 마을의 행복을 더욱 극대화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마을의 자원과 솥단지를 최대한 활용하여 최대 다수에게 최대의 행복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사람들 대부분이 아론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태까지의 축제가 충분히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론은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공리주의의 중요성을 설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간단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행복을 주자. 그는 매일같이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전하며 공리주의의 기본 원칙인 쾌락과 고통의 측정을 이해시키려 했습니다. 한 달 후 이번 축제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아론의 제안을 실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로 마을 사람들이 각각이 행복 지수를 측정했습니다. 자발적으로 참여한 사람들은 각자 음식이나 놀이, 공연 등에서 얼마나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는지 점수를 매겼습니다. 그 결과를 토대로 아론과 그의 추종자들은 최상의 행복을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축제를 계획했습니다. 축제 당일 아론은 다양한 사람들을 위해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존의 맛있는 음식을 즐겼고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새로운 조합의 음식을 만끽했습니다. 아이들은 놀이기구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어른들은 전통음악 공연과 춤으로 흥겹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밤이 되어 하이라이트인 대형 불꽃놀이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 불꽃놀이를 보며 감탄했고 이 순간 마을은 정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이룬 듯했습니다. 그날의 축제가 끝난 후 사람들은 아론의 아이디어가 꽤나 괜찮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몇몇 사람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이 더 좋다고 주장했지만 전체적인 만족도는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그 이후로 마을의 축제는 항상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더욱 다채로워졌고 아론의 공리주의 접근법은 마을의 새로운 전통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아론은 비록 약간의 반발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다는 사실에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행복한 솥단지처럼 더 많은 행복을 만들어낼 방법을 고민하며 그 과정에서 소소한 재미와 함정을 즐겼습니다. 이렇게 제레미 벤담의 공리주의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하여 사람들에게 최대의 행복을 가져다주는 방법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 아론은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씩 더 많은 행복을 나눈다면 세상은 좀 더 살기 좋은 곳이 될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에 철학자가 한 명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렉세이로 그는 깊이 있는 사고와 논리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잘 알려져 있었죠. 어느 날 알렉세이는 자신의 작은 서재에서 데이비드 흄의 귀납의 문제에 대해 읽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통해 인간의 지식이 얼마나 불완전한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 주제를 재미있게 풀어 마을 사람들에게 전달해 봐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알렉세이는 마을 사람들이 자주 모이는 광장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는 광장으로 다가가며 동물시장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었고, 이는 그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광장 한쪽에 자리를 잡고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리 와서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중 누구든 모여들어도 좋습니다. 알렉세이는 활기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자 알렉세이는 수수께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있는 어떤 닭이 매일 아침 여러분을 위해 알을 낳는다고 명확히 믿고 계시나요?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매일 아침 일어나면 신선한 알을 얻게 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은 당연한 것처럼 여겨졌죠. 그러자 알렉세이는 그 이상한 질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매일 알을 낳는 닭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 닭은 매일 아침 꼬박꼬박 알을 낳아왔습니다. 주인은 매일 그 알을 수확하였죠. 그래서 어느 날 닭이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매일 알을 낳고 있고 주인은 매일 내 알을 가져가지. 그러나 알렉세이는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느 날 주인이 더 이상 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닭고기를 위해 닭을 잡아버린다면요? 그러면 그 닭의 믿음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마을 사람들은 갑자기 진지해지며 숙연해졌습니다. 그들은 늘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이 얼마나 쉽게 바뀔 수 있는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세이는 말을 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많은 사례를 통해 믿어왔다고 해서 그것이 항상 진실일 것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안정성과 반복성이란 것은 그저 우리의 착각일 뿐일 수 있습니다. 이어 그는 현미귀납의 문제에 대해 설명하며 우리가 일상에서 늘 경험하는 규칙과 법칙들이 반드시 불변의 진리가 아니라며 경험에 의존한 예측의 한계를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을 깊은 사색에 빠지게 했습니다. 이곳 마을의 일상적인 풍경조차 불확실성 속에 놓여 있음을 깨달았으니까요. 이제 알렉세이의 이야기는 마을을 넘어 인근 지역까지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닭 이야기와 함께 알렉세이의 지혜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닭이 낳던 알 이야기는 이제 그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그것은 그들의 삶에 작은 혁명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알렉세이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그는 귀납의 문제를 사람들에게 재미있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였고 그들의 사고를 더욱 깊고 넓게 만들었습니다. 비록 한 마리 닭의 운명 이야기로 시작된 썰이었지만 이는 결국 그들의 삶과 지식에 대한 새로운 성찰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아퀴나스라는 이름을 가진 철학자가 살고 있었다. 그는 매일매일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며 그들이 삶에서 좀 더 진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왔다. 어느 날 아퀴나스는 마을 광장에 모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우리의 세계가 얼마나 질서 정연하게 만들어졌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햇볕이 따사롭게 비추고 나무들이 일정한 주기로 우리에게 과일을 제공하며 계절이 서로 교대하며 자연을 변화시키는 모습, 이것이 모든 우연의 일치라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고개를 저으며 그의 이야기에 집중했다. 아퀴나스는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어제 저는 마을 근처의 바다로 산책을 갔습니다. 그리고 해변에서 작은 조개 껍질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조개의 겉은 아름답게 무늬가 새겨져 있었고 그 자체로 완벽한 대칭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생각했죠. 어떻게 이토록 작은 조개 껍질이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가 말하자 사람들의 눈빛이 반짝였다. 모두 각자의 삶에서 자연의 경이로움을 경험한 적이 있었기에 그의 말에 더욱 귀를 기울였다. 조금 더 걸어가다 보니 파도가 일정한 박자로 해변을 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규칙적인 리듬은 마치 누군가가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듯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그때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의 연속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질서정연하고 규칙적인 모습이 가능할까요? 아퀴나스는 약간 멈칫하며 사람들 사이에 긴장을 불어넣었다. 그런 다음 그는 결론으로 이야기를 이끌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완벽한 자연의 설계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보다 훨씬 더 지적이고 능력 있는 설계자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복잡성과 그 안에 숨어있는 목적들은 단순한 우연일 수 없습니다. 마치 집을 설계하고 꾸미는 사람처럼 우리 세계에도 이런 설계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신이라고 믿습니다. 청중들은 아퀴나스의 이야기에 깊이 감명받았다. 그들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음을 깨달았다. 아퀴나스의 설득력 있는 이야기는 그들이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을 변화시켰고 신과의 연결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주었다. 그렇게 아퀴나스는 마을 사람들에게 자연 속에 숨겨진 설계의 비약과 신의 존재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네 번째 이야기. 하루는 현대의 한 작은 마을에 황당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 마을은 그동안 조용하고 평화롭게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마을의 광장 한가운데에 거대한 리바이어던 조형물이 나타났습니다. 이 조형물은 홉스의 리바이어던에서 묘사된 바다 괴물처럼 생겼고 그 크기와 위엄은 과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 그 괴물 조형물을 보고 깜짝 놀랐죠. 처음에는 누구도 이 조형물이 어디서 왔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조심스럽게 다가간 용감한 몇몇 사람들은 조형물 기단에 새겨진 비문을 발견했습니다. 비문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을 멈추고 사회적 계약에 서명할지어다. 너희의 안전과 질서를 보장하리라. 마을의 주민들은 그 비문을 해석하고 해독하기 위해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회의에서 지역의 철학 선생님인 미스터 김이 나섰습니다. 이것은 홉스의 사회계약론에 기반한 메시지입니다. 리바이어던은 통치자의 상징이고 우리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권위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권리를 제한하고 그 대가로 사회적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스터 김의 설명을 들으면서 마을 사람들은 사회계약의 개념을 점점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개개인의 본능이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그리고 각자의 안전과 행복을 확보하기 위해 질서 있는 사회 구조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상징적으로 그 리바이어던 조형물의 비문 아래에 나란히 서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서명을 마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형물에서 갑자기 빛이 나더니 공중에 떠오르며 마을 사람들에게 환하게 미소 짓는 모습으로 변하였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각각의 개인이 스스로 만든 집단 의지를 형상화한 것 같았습니다. 그때 리바이어던은 포효했고 그 소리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자, 이제 너희는 나의 보호 아래 있다. 서로를 해치지 말고 질서를 사랑하며 공공선을 추구하라.
이 사건 이후 마을은 이전보다 더욱 화목하고 안정된 공동체로 발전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경험을 통해 진정한 계약의 의미를 깨우치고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리바이던 조형물은 여전히 마을의 중심에 서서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 황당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는 즉흥적이었지만 홉스의 사회계약론이 현대 사회에서도 얼마나 유의미한지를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듭니다. 때로는 이렇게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우리에게 현실의 중요한 철학적 질문을 상기시켜줄 수 있답니다.